선생님, 어, 선생님 어디 계시죠? 한상보 원장님입니다.
모든 것은 다 부처님의 뜻대로, 부처님의 뜻대로. 머리가 날지어다, 나라 크면 날지어다.
우리 모발 이식계의 또 고인물 한상보 선생님, 벌써 모발 이식 인생 이십 년.
참 긴 시간이었어요.
참 긴 시간이에요.
결혼한 지 이십이 년, 그게 더 힘들었어요.
기억에 남는 환자들이 좀 궁금하거든요.
네. 꼬마였어요, 꼬마. 사연이 좀 있었던 친구인데 약간 좀 기형적인 귀를 가지고 태어나서 귀를 성형을 하기 위해서 두피에서 피부를 약간 깊게 채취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모낭이 다쳐가지고 채취한 부분이 이렇게 네모나게 없었어요, 머리카락이.
음, 아,
초등학교 들어가고 교우관계를 갖기 시작하면서 위축되고 어, 그러다 보니까 이 초등학교 이 긴 수술을 견딜 수가 과연 있을까 매우 힘들거든요.
놀림도 받고. 그쵸.
참 잘 참더라고요. 자기가 참아야 변화를 가지고 있다는 걸 명확히 알고 있는 아이였어요.
음, 음,
저하고 직원들하고 만약에 생길 수 있는 여러 사태들에 대해서 시뮬레이션 연습하고 매우 힘들었던 그 친구 같은 경우 고등학교 좀 들어가서 보강을 한 번 더 또 받고 성인이 되어서 또 필요하다면 소량 조금 더 해서 이렇게 이제 완성을 시켜나갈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음. 꼭 유전적 탈모가 아니어도.
사고로 오신 분도 꽤 많습니다.
사고로. 그쵸, 그쵸.
특히 또 화상 환자가 제법 있습니다. 정말 예쁜 아가씨인데 없어. 앞이마가 없어요. 지금 저하고 비슷해요. 이보다 조금 덜한데 너무 귀엽고 너무 밝아.
얼굴은 너무 미인인데
심지어 애가 또.
너무 안타깝다.
이 화상 흉터예요. 화상 흉터가 그렇게 심한 경우는 잘 안, 생착이 잘 안 됩니다. 이 백 개를 심어도 생착이 한 번이라도 잘 안 됩니다.
어, 이미 한번 상처를 입은 피부다 보니까.
예, 혈액순환이 너무 좋지 않은 화상 흉터라서 내가 물어봤어요. 어떻게 다쳤냐 하니까 아기 때 엄마랑 이래 있다가 엄마가 이제 라면 끓여가지고 라면 먹자 해서 라면 끓인 냄비를 들고 방으로 들어오는데 애가 엄마 뛰어간 거예요.
라면 얼마나 뜨거워.
그리고 엄마 다리를 잡아본 거야. 엄마가 균형 있고 넘어진 거지. 라면이 뜨거운 국물이 이마에 떨어져서 농담 삼아 한번 물어봤어요. 그래, 무슨 라면이었는데 물어봤거든요. 라면이래.
아이고.
기억을 한대요.
음.
진단인데요. 회사를.
거짓말.
진짜 어떻게 하다 보니까 <laughs> 취직을 회사를 다니고 있어.
그게 악연이야 아니면은 필연이야, 이거 뭐예요?
근데 다행스러운 게 수술 결과가 너무 좋아요. 지금은 애 놓고 잘 지내겠죠.
아, 너무 다행이에요.
그때 결혼했다는 소리를 들었으니까.
인종 따라서도 모질이 되게 다르잖아요.
아, 다릅니다.
뭐 흑인도 다르고 백인도 다르고.
인종은 흑인이 가장 어렵고요.
너무 꼬불꼬불 돼 있어서.
모낭 자체가 이렇게 휘어져 있습니다.
아, 모낭 자체가 휘어져 있구나.
예, 그래서 비절개 채취가 잘 안 됩니다. 절개로 채취를 해야 되는데 피부가 또 켈로이드가 굉장히 많습니다. 흑인분들이.
켈로이드가 뭘까요?
흉터 크게 남는 거. 그러니까 절개 채취하면 그 자리가 흉터가 부풀어 오르는 경우도 꽤 많고요.
아,
또 흑인분들 머리 짧게 깎고 다니니까 스님처럼 갑자기 또 때리고 싶네.
그쵸, 그쵸.
네. 어.
저 교회도 다닙니다. 너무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재밌으라고.
어. 저희 모든 종교를, 모든 종교를 존중합니다.
음.
그럼 약간 백인들은요?
제일 쉽습니다. 얇고 개수가 아주 많습니다.
오,
동양이 보통 전체적으로 약 칠만 모를 갖고 있는데 백인은 십이만 모, 십오만 모 있습니다.
진짜요?
그렇다고 좋은 거 절대 아닙니다. 개수만 많지 굵기는 아주 얇은 강아지 털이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술이 너무 쉽습니다. 뽕뽕뽕뽕 구멍 뚫으면 모낭이 텅텅텅텅 튀 나옵니다.
그러면 이제 모가 많으니까 그 모에 따라서 금액을 책정하시잖아요.
네. 돈은 많이 받죠.
돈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좋아합니다.
백인분들 다 와주세요.
사랑합니다.
이리 와주세요. 가족 안에 뭐 아빠와 아들이라든지 아니면 형제라든지 자매라든지 같이 손잡고 오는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패밀리 수술 굉장히 많습니다.
그쵸, 그쵸.
제가 이 일을 하면서 참 좋은 게 광고비가 거의 들지 않습니다. 한 명 잘해놓으면 그 식구들 다 <laughs> 어차피 해야 됩니다.
오,
칠렁꿀처럼 막 나옵니다. 아주. 대부분은 자식 먼저 수술을 시키더라고요.
오. 예후를 보고 괜찮으면 내가 하겠다.
자식 잘 나오면 아빠가 하러 옵니다.
아이고,
모발 앞에서는 부모 자식 없습니다.
부모 자식 없네요.
예.
머리가 아닌 곳에 털을 심는 분도 있는지.
음. 남자분들 수염 가끔 심으러 오시고요.
아, 수염이 너무 없으신 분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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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사실 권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수염이 약간 이 머리털하고 질감이 다르죠. 한쪽 말고 한쪽이 없다든지 흉터 있어가지고 좀 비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이식을 하죠.
음, 음, 그렇죠. 친구들이 아니 그럼 뭐 이런 겨드랑이 털 같은 거를 뽑아서 머리에다 심어도 돼?
네, 네.
이런 질문도 있었거든요.
냄새 나겠네요.
그럴까요?
근데 사실 냄새는 잘 안 나고요.
음.
길이가 자라지 않습니다. 아, 그 겨털 그죠?
아,
길이가 어느 정도 제한적이죠. 그리고 좀 꼬불꼬불하니까
그 성질을 그대로 가져가는 거네요.
집에서는 개를 주지 못하죠.
아,
모낭이. 옛날에는 많이 심었는데 지금은 잘 안 심는 부위가 아니다.
음.
무모증, 그 사타구니 털없는 분들, 그 남자 여자분들이 가끔씩 심으러 오셨죠.
네네네.
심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사타구니 쪽이 살이 푹신푹신해서 지방질이 많아서 심은 털이 안쪽으로 잘 말려 들어갑니다.
그쵸.
그래서 수염도 그렇고 여드름이 잘 납니다.
음, 네. 근데 선생님이 유튜브 활동을 되게 활발히 하고 계세요.
네.
막 매주 매주 라이브도 하시고 막 이렇게 환자분들하고 소통을 되게 열심히 하시는데 뭐 그런 계기나 이유.
네. 음. 기본적으로는 관종이고요. 그 환자분의 그 권유로 하게 되고요. 네.
환자분의 권유가 있었구나.
수술을 했는데 어떤 분인데 자기가 아프리카 티비의 비제이래요.
네. 음.
그냥 생각했죠. 아, 우리나라에 아프리카 사람들이 많이 들어와 있구나.
아.
아, 원장님 하니까 재밌겠다. 그래서 아프리카 티비를 시작했어요.
음. 음.
어느 날 그 환자가 전화 온 거예요. 유튜브란 걸 해보세요 그러는 거예요.
아.
그래서 유튜브를 알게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더 재밌더라고, 더 자유롭고. 병원을 하면서 느낀 게 환자와 의사 간에 의도되지 않은 오해가 굉장히 많아요. 이게 다 소통의 부재거든요.
왜냐면 또 환자분들은 되게 예민해져 있어요, 기본적으로.
네, 맞아요. 또 의사도 환자를 너무 무서워해요. 이 환자가 와서 자기한테 해코지 하지 않을까, 더 나쁜 병원이라고 소문내지 않을까, 악플 달지 않을까, 얼마나 무서워하는데요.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매주 일요일 저녁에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생 라이브 방송을 저희 집에서 해요.
음.
수술하고 난 환자들이 주 청취를 했으면 해서 만든 거예요. 질문 똑같아요. 한 달 되면 무슨 질문, 두 달 되면 무슨 질문 다 정해져 있거든요.
음.
말해주는 거 어렵지 않거든.
아니, 되게 이렇게 적극적으로 환자분들하고 소통하려고 하고 또 알아가려고 하시는 모습이 되게 전율이, 전율이 오네요.
어, 그렇지. 십오 년 정도 지나면서는 내가 관점이 바뀌었어요. 오는 환자들을 내가 뭐라 불러야 되나 좀 애매해지기 시작한 거죠. 그러니까 회원이라는 말, 말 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동호회, 탈모 동호회, 탈모족.
아, 음.
이번에 그 아바타 새로 개발했죠.
네.
랄랄랄랄랄랄랄랄 그래. 우리가 탈탈탈탈탈탈탈탈탈. 그러니까 우리 같은 그 종족끼리, 어, 우리는 탈모족이야.
어, 나비족들처럼 탈모족.
어.
아.
근데 사실은 갑을 관계도 필요 없어요. 같으면 돼요. 이제는.
음.
같으면 서로 얼굴 붉힐 일이 없어요. 잘하면 잘했다 칭찬해주고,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타박해주고, 서로 이해해주고 노력해지는 수평관계가 제일 필요한 거거든요.
아, 그럼 오늘 저희 헬띠타카 이렇게 출연해 주셨는데 대한민국의 수많은 탈모인들한테 덕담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탈모인 우리 회원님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머리숱이 많아도 적어도 행복합니다. 자기 자신이 먹고 싶은 거 먹고, 입고 싶은 옷 사 입고, 보고 싶은 영화 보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여러분은 지금도 충분히 아름답고 멋지니까요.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헬띠
타카!